안녕하세요. 임인년에 잔내비띠라 하잖아요. 우리 원숭이띠들이. 어떻게 보면은 참 정도 많고 머리도 좋고 그 다음에 좀 차갑기도 하고, 재주가 많으신 분들도 많고. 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임인년에 이별, 공방. 이별이라는 표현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혼하신 분들이 많고, 공방 좀 떨어져 있고 한 지붕 아래 서 있어도 어때요? 너는 너 나를 이렇게 틀어지는 게 보이고, 이게 가족이 됐던 배우자가 됐던 이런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사업적으로는 조금 내가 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해이기도 하고요. 전체적으로. 하지만 이제 법적으로 조금 제재가 있어서 머리꼬리 아프신 분이 있어. 잘 자란 소송, 응? 법적인 제재에 좀 부딪혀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좀 힘드신 분이 있겠다 그래요. 올해 이제 19살 이제 갑신생이죠. 이분들 때문에 이제 엄마들이 조금 힘드실 수 있어. 그지만 모든 이제 아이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더러 이제 공부를 해야 될 아이가 뭐 이성에 빠진다든지, 갑자기 뭐를 사고 싶어서 막 사고를 친다든지, 친구들에 빠진다든지, 막 이렇게 골치 아픈 이런 자손들이 조금 있어요. 올해 엄마들 정신 놓지 말으셔야 돼요. 연초부터. 이해하셨죠? 다 31에 우리 지금 이제 임신생인데요. 임신생 같은 경우는 조금 올해 내가 연인 간에 조금 이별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결혼을 너무 일찍 하시면 내가 조금 삐끄덕거리는 인연이 조금 있거든요. 근데 일적으로는 내가 조금 무탈하게 조금 넘어가시고, 좀 예술 분야에 있으신 분들이 올해는 이런 상승세를 타지 못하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한 고민이 조금 들어오실 거야. 그래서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발빠른 판단력과 좀 뚝심이 조금 필요하겠어요. 그 다음에 43살 경신생 분들, 이분들이 조금 많이 고민스러운 게 조금 많아요. 왜냐면 30살 후반부터, 그러니까 결혼을 이제 20대 때 하신 분들 공방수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고 내가 하는 일에 고민이 좀 많으라 했거든. 그래서 37 성주운을 받아놓고도 37살 때 편치 않았어. 왜냐? 집안에 분명히 복상수가 있었을 거고 몸이 많이 아팠을 거란 말이야. 특히 여자분들. 그 다음에 남자분들도 역시 밖으로 좀 막 도는 게 보여.
근데 이제 올해 임인년에 이거를 종지부를 찍을 것이냐 아니면 더 나갈 것이냐 이 기로에 조금 서 계신 분들이 있고, 그동안에 조금 일적으로 좀 단절되었던 부분이 다시 연결돼서 금전적인 거는 풀린다거든요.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 가정적인 거를 조금 많이 보살펴 줬으면 좋겠어. 남자든 여자든. 43살 되신 분, 이 고비를 넘으시면 내년에 사사공공수를 그냥 넘어가신다는 얘기야. 그래서 올해까지는 이 지금 경신생 분들이 드는 삼재에 금전적인 부분은 타격을 많이 안 받는 분들이 많은데 가정적인 부분에 기로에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굳이 안 해도 될 이혼을 하신다든지, 그잖아. 두 부부의 문제를 가족한테 알릴 필요는 없어. 둘이 해결하셔. 친구한테 알릴 필요 없어. 둘이 해결. 남 때문에 더 우리가 더 싸운다거든. 그것만 조금 가시면 조금 내가 우울한 기분, 막 침울했던 기분 밖으로 조금 나오실 수 있는 해운년이 들삼재에 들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것만 명심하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55 이제 무신생 분들 같은 경우는 부모 간에 이별 공방이 있다. 그러면 이제 부모의 근심이 온다는 거거든. 부모님이 아프거나 뭐 암이 걸렸다든지 아니면 노안으로 뭐 입원을 했다든지 합병증으로 고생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하늘나라로 보내야 되는 아픔이 조금 올 수 있는 게 55이다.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혜롭게 넘기셔야 돼. 이때 집안으로도 바람이 불거든. 사자바람이 불으면. 그래서 안 들어와야 될 인연들이 자꾸 생기면 피곤해진다 서로. 그러니까 피곤할 일을 좀 만들진 않고 내 중심을 조금 잡으셨으면 좋겠어. 그 다음에 자식으로는 그렇게 큰 걱정은 없었는데 내 욕심이야. 자식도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. 자식하고도 불화도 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근심이 조금 끝나셔야지. 올해 55 이 고비수를 조금 넘기셔야지만 지혜롭게 내년이 조금 있으니까. 그러나 단 이제 금전적으로는 그래도 큰 손재는 없으시다. 그러니까 그거에 만족하시면 어쩔 수 없고, 그 다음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병원에 가실 일이 조금 있으세요. 응? 평상시에 몸 관리를 조금 안 하셨으면, 그 다음에 이제 또 55이기 때문에 폐경기가 오고 갱년기가 왔기 때문에 뼈골이 많이 아프신 분들이 좀 많으시다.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. 그래서 치료를 조금 많이 받으시라. 고생하지 마시고 치료를 조금 받으시고 운동을 조금 하신다든지 산보를 거드신다든지 뭐 필라테스를 하신다든지 이런 운동적인 요소가 조금 섞이시면 좀 극복하실 분들이 조금 많으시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, 원숭이띠 들삼재입니다. 삼재매기 꼭 하시고 액운액살 좀 걷어내셔서 무탈하시길 조금 바랄게요.